안녕하십니까, 김모동입니다. 여러분께 전할 말씀이 있어서 오랜만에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내년 삼사관학교 육십삼 기 생도로서 입학을 합니다. 이십 년 이상 군생활을 하며 사명감으로 살아갈 생각입니다. 저는 어렸을 적부터 수염을 길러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군대에 장교로서 있다 보면 연무단정하여야 하기에 수염을 기르지 못할 것이라 생각하여 최근 한 달 정도 길러보았습니다. 하지만 이제는 삼사관학교 합격자 오리엔테이션은 얼마 남지 않은 관계로 밀려고 합니다. 이번 영상에서 저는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고 수염을 밈으로써 이제는 사관생도로서 교육을 잘 받을 수 있는 몸과 마음을 다 잡기 위한 노력들을 해 나가려고 합니다. 지금까지 mudong 유튜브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. 여러, 유튜브 활동을 중학교 이 학년 때 처음 시작했고 지금까지 영상을 많이 올리지 않았었지만 유튜브 영상을 업로드하고 활동을 하는 동안 여러분과 하는 소통 하나하나들이 너무 즐거웠습니다. 장교 생활을 이십 년 이상 한 후 언젠가 전역을 하고 다시 유튜브 활동을 하게 되는 날이 온다면 그때 뵙겠습니다. 그땐 지금 제가 해왔던 것보다 더 열심히 하고 싶습니다. 여러분의 앞날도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
화이팅! 충성! 화이팅! 충성! 여러분의 앞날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감사했습니다. 화이팅!